이번 영상에서는 재귀대명사, 재귀대명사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재귀대명사는 해석이 뭐뭐 자신 이렇게 해석되는 것이 재귀대명사입니다. Myself, 나 자신 하는 거죠. Myself, 나 자신. Yourself, 너 자신. Yourselves, 당신들 자신. Yourself는 한 명일 때, yourselves는 여러 명일 때. 오케이, 두 명 이상일 때요. Herself, 그녀 자신. Himself, 그 자신. 한 명일 때죠. 근데 여러 명이면 이렇게 this 이렇게 들어가요. This. 자, ourselves, 우리들 자신. 그다음에 themselves, 그들 자신. Itself, 사물일 때 그것 자신 이렇게 쓰는 겁니다. 뭐 동물일 때도 써요. You만 한 명일 때와 여러 명일 때 달라지네요. Yourself, yourselves 이렇게요. 너 자신, 당신들 자신 이렇게요. 자, 재귀대명사로 생긴 숙어 이 세 개만 아셔도 회화할 때는 많이 이렇게 써먹을 수 있을 겁니다. By oneself. Oneself는 이것들 중에 하나 쓰란 소리예요. 이 자리에다가 이 중에 하나를 넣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by oneself, for oneself, of oneself. By oneself, 네, my, by myself 하면 나 혼자서 이렇게 되죠. By myself. 뭐 노래 가사 중에서 all by myself 무슨 오빠 만세 이러면서 그 코미디에서 나온 적이 있죠. 자, 나 자신 할 때 by myself, for my, for myself, 나 혼자 힘으로. 얘 좀 헷갈리는데 by myself 하면 나 혼자서, 다른 사람 없이 나 혼자서 이런 뜻이고요. For oneself 이것도 뭐 혼자서로 해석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 내 혼자 힘으로 이런 뜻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외롭게 혼자서 이런 뜻이고 다른 사람 도움받지 않고 내 혼자 힘으로 이런 뜻이에요. Of oneself, 저절로 이런 뜻이죠. 저절로. 이 두 개는 뒤에서 자꾸 나오는데 이것만 여기서 예를 들어봐요. The door opened of itself. 그 문은 저절로 열렸다 이렇게 되죠. The door opened of itself. Itself 쓴 이유가 뭐예요? The door가 사물이기 때문에 itself이고 또 하나일 때만 itself 쓰고 만약에 doors가 s가 붙으면 themselves 써야 돼요. 복수일 때는 themselves, 단수일 때는 itself. 다시 한번 사물일 때는 사물이 단수이면 itself 쓰는 거예요. 그래서 the door opened of itself, the door opened of itself. 자꾸 어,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자, 회화로 볼게요. What happened to him? 오케이. 그에게, 이거는 목적어, 목적격이죠. What happened to him? 자, 재귀대명사는 언제 쓰는가? 이게 중요해요. 재귀대명사. 자, 재귀대명사는 언제 쓰느냐? 주어와 목적어가 같은 사람일 때 재귀대명사를 씁니다. 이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이런 말이죠. Happen, 발생하다 이런 말이죠. 그에게 무엇이 발생했습니까? What happened to him? What happened to him? 그에게 무엇이 발생했습니까? 그러니까 자, he, he가 주어죠. 주어랑 himself, 재귀대명사 썼다라는 것은 여기에 재귀대명사 썼죠. 재귀대명사를 썼다라는 것은 주어랑 목적어랑 어쩐다? 한 사람, 동일한 사람이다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가 그 자신을 죽였다 이거니까 아유, 자살해 버렸네요. 그죠? He killed himself. 그는 자살하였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죽여버렸어요. 즉 자살하였습니다. 이런 말이죠. Commit suicide. 그 다음 Eros, 어, Eros. 이거는 발음이 좀 어려운데요. Eros. 이 어를 동시에 내요. Eros, Eros, 에로스란 뜻이에요. Eros. 영어에서는 Eros라고 읽습니다. 자, is가 원래 얘가 주어죠. 이게 주어고 is가 여기 있던 말인데 이렇게 옮겨갔어요. 왜요? 의문문 만들려고. 의문사, 조동사, 주어 동사인데 이렇게 비동사일 때는 어, 조동사 대신 쓰죠. Why is Eros in prison? In prison. Prison은 그 감옥, 감옥 안에 있습니까? 다시 한번요. Eros, 그 에로스는 왜 감옥 안에 있습니까? 읽어볼게요. Why is Eros in prison? Why is Eros in prison? Why is Eros in prison? 그러니까 어 이거 보세요. He가 주어고 him은 목적어죠. 여기 재귀대명사 안 썼네요. 그러면 이것과 이것은 같은 사람일까요? 동일한 사, 아, 동일한 사람일까요? 다른 사람일까요? 네, 다른 사람이에요. 그는 여기 있는 에로스죠. he가. 그는 다른 그를, 다른 사람을 죽였습니다. 이런 말이죠. 그가 그를 죽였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그는 이 사람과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이죠. 목, 그냥 목적격 썼으니까. 이거는 재귀대명사 쓰니까 이 사람과 이 사람이 같은 사람이고, 이거는 그냥 목적격 썼으니까 이 사람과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이에요. 그래서 살인을 저질렀네요. He killed himself. He killed himself. 아우, 잘못 읽었어요. 죄송합니다. He killed him. 그가 그를 죽였거든요. He killed him. 그가 그를 죽였거든요. 그 다음, 어, 원래는 이게 whom이어야 되는데 회화에서는 who를 써요. 왜 그럴까요? 원래는 이것이 어디서 왔어요? 여기서 왔어요. With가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는 항상 목적격 쓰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여기 있으면 whom 썼을 텐데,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옮겨갔어요. 왜요? 의문문 만들려고. 의문사, 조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쓰는 게 의문문이에요. 순서 외워두세요. 의문사, 조동사, 주어, 동사. 그래서 당신은 누구와 함께, with 뭐뭐와 함께, 누구와 뭐뭐와. 다시 한번, 당신은 누구와, 자, the movies 영화관이란 뜻이에요. 영화관에 갔습니까? 이렇게 돼요. Who did you go to the movies with? Who did you go to the movies with? Who did you go to the movies with? 어, 이거 발음이 약간 이상해지네요. 다 천천히 해드릴게요. Go to the, go to the, go to the, go to the 이렇게 go to the 이렇게 go to the 하셔도 돼요. 근데 우리가 알아들어야 되니까 자꾸 go to the 하고 연습해 주시면 좋겠네요. Who did you go to the movies with? Who did you go to the movies with? Who did you go to the movies with? 이렇게 누구와 함께 그 영화관에 갔습니까? I went to the movies. 나는 나 혼자서 하려면 어때요? 나 혼자서, 나 혼자서 by 나의 재귀대명사 myself 이렇게 나 혼자서 by myself. 만약에 그녀 혼자서 하려면 어때요? By herself. 그 혼자서 하려면 어때요? By himself. 너 혼자서 하려면 어떻게 해요? By yourself. 자, 그들끼리만 by themselves. 우리들끼리만 하려면 어떻게 해요? By ourselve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나 혼자서 하려면 어떻게 해요? By myself. 너 혼자서 하려면 어떻게 해요? By yourself. 그녀 혼자서, 그렇죠. By herself. 그 혼자서 by himself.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우리들끼리만 by ourselves. 그들끼리만 by themselves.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 Does he need any help? Any는 어떤이란 뜻인데요. 혹시나 하는 마음일 때, 그럴 때 any 붙여서 써주면 돼요. 그 사람 어, 어떤 도움 같은 게 필요합니까? 이렇게 물어봤죠. Does, 왜 do 안 쓰고 does 썼어요? He가 삼 인칭 단수 현재이니까 does he need any help? 자, 이거 발음 좀 조심할게요. Does he, does he need any help? 이렇게 되는데 좀 빨리 하면 여기, 여기만 빨리 하면 does he, does he, does he, does he need any help? Does he 이렇게 does he, does he, does he 하듯이 does he 하듯이 does he 하듯이 does he need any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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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No, he has to do the work. 자, 그 혼자 힘으로 다른 사람 도움 없이 혼자 힘으로 스스로 그 일을 해야만 합니다. Have, have to는 have to는 뭐뭐 해야만 하다 이런 뜻인데 he가 삼 인칭 단수니까 has to 썼죠. 그는 혼자 힘으로 그 일을 해야만 합니다. No, he has to do the work for himself. 다시 한번 그 혼자 힘으로 for himself. He has to do the work for himself. He has to do the work for himself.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혼자 힘으로 하면은 for himself. 그녀 혼자 힘으로 하면은 for herself. 나 스스로 할 때는 어떻게요? For myself. 너 스스로 하려면 for yourself. 아, 스스로 해도 되고 혼자 힘으로 이렇게 해석하셔도 돼요. 그들 스스로 for themselves. 우리들 스스로 for ourselves. 자, 천천히 불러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복습해 보세요. 나 혼자 힘으로. 음, 그렇죠. For myself. 너 혼자 힘으로. 에, for yourself. 너희들 스스로. 여러 명이네요. 너희들 스스로. 네, for yourselves. 이렇게 s 붙여줘야 되죠. For yourselves. 자, 그녀 혼자 힘으로. 네, for herself. 그 혼자 스스로, 그 혼자 스스로, 그 사람 스스로. 네, for himself. 그 다음에 그들 스스로. 네, for themselves. 우리들 스스로. 네, for ourselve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재귀 대명사, 재귀 대명사에 대해서 다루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